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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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천민 없어. 와우 옛날에 해봤어요. 군대 때 03년대, 04년, 05년, 05년? 05년 때 해봤겠다. 05년 해봤다. 오리지널 열리고 얼마 나서 저 군대 있을 때 나왔거든요, 와우가. 그래서 휴가 나와서 하고 그랬었어요. 네, 맞아요. 트롤 사냥꾼, 트롤 도적 이 정도 키웠었어요. 그때 도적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도적은 사람 취급 못 받았어. 도적이 좋아. 좋고 은신이 있어서 사냥하기도 좋고. 그래서 독거가 된 거죠. 독거 왜 독거인지 아세요? 모르시는 분도 있을걸? 그냥 독거라고 하니까 그냥 독거라고 하는 분도 있을 텐데, 도적이 빠르게 치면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이게 바뀌어서 순서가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공격 때 그 대원 모집할 때 도적은 항상 많아가지고 항상 꽉 차니까 뭐 어디 뭐 줄그룹 뭐 막공 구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그 뭐 써. 뭐 전사, 뭐 냥꾼, 냥꾼은 보통 안 구하지. 뭐 흑마 뭐 이렇게 해. 그러면은 귓말이 막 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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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요 뭐 누구요. 근데 도적은 항상 없거든. 그래서 전도흑 뭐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근데 전, 흑, 도 이렇게 딱 있으면 미친 듯이 하려고 도적 쓰려고 하다가 독거가 되는 거야. 빨리 빨리 쳐서 하려고 신청하려고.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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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천민 없어. 그리고 냥꾼도 천민이었어, 제 기억으로는. 냥꾼도 천민. 냥꾼도 천민. 이유는 없어도 무방. 없어도 무방. 그러니까 냥꾼이 혼자 다 할 수 있어. 펫을 활용해서 탱킹과 멀리서 사격과 뭐 덫도 놓고 막 다재다능해. 다재다능. 그렇기에 어중간함. 그러니까 딜, 탱, 뭐 어중간하게 다 있는데 그거를 냥꾼 5명으로 채울 거를 전사, 법사, 흑마, 뭐 도적 뭐 이렇게 해서 나눠서 하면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냥꾼은 그런데 제가 나중에 듣기로는 냥꾼도 뭐 뭐 필요하다고 하대? 모르겠네. 아무튼 이거 저 할 때는 양꾼 취급 못 받았어요. 근데 양꾼은 좋은 점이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그 필드 그 뭐 캠핑? 캠핑이라고 하나? 그런 사냥이 좋았어요. 사냥이 좋았고 아기자기하잖아 다루기가. 도적도 돌아다니기 좋고 그때는 이제 필드 그 공격하는 게 뒤치기라고 하나? 뭐 아무튼 그 필드 쟁이 많아가지고
와우 독거 솟는 팀리그 브론즈 오손하고 비슷.
얼라가 지나가면은 아 매직 빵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팀리그 브론즈 그거랑 좀 느낌이 다르죠? 이거는 레이드를 안 하면은 같이 살아 템을 맞춰야 되는데 템을 맞추려면 레이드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히오스는 그냥 혼자 해도 되는 거고. 라인볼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그런데 아무튼 일단 제일 귀족 사제 제일 귀족. 왜냐 이유 재미없어서 개체수 부족.
와우의 3대 천민 도범냥.
개체수가 부족해요. 재미가 없어서. 3대 천민 도범냐. 법사도 그거였나? 기억이 안 나네 나는. 재미없어서 개체수 부족. 솔직히 말하면 이거 할 거면 붕어빵 타이쿤 하는 게 남. 그 붕어빵 타면은 돌리고 이쪽 타면 돌리고 타코야키 타이쿤처럼 이거 타면 돌리고 이거 타면 돌리고 이 안에 뭐 넣고 해서 손님 두 개 주고 해가지고 세 개요 뭐 세 개에 오뎅 하나요 뭐 오뎅 이거 뭐 해가지고 하고 이 붕어빵 타이쿤 하는 게 나아. 똑같거든? 시스템 똑같아. 이쪽 힐 부족하면 힐 넣고 이쪽에 뭐 하면 저주 뭐 디버프 풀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이쪽에 뭐 좀 여유 있으면 도트 힐 넣고 이쪽엔 급하면 뭐 생heal 넣고 막 해가지고 막 바빠. 근데 그때 당시 그게 좀 그것도 잘 제대로 안 됐어. 그 애드온 같은 것도 많이 그렇게 막 발전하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그렇게 할 거면은 그게 나아. 붕어빵 타이쿤 하는 게 나아. 그래서 재미가 없어서 개체수가 부족해서 사제가 레이드 간다고 하면은 다 데리고 오려고 했어. 그리고 오더가 되는 어떤 그 전사, 오더가 되는 전사 뭐 이런 것들. 전사도 재미없어. <laughs> 자, 특징이 귀족들은 재미가 없어요. 전사도 귀족, 나름 귀족. 그 뭐야 브리핑 되면 희귀함.
우와.
근데 특징 재미없음. 그리고 PVP에 약함.
그래서 필드쟁이 많이 이렇게 활성화됐을 때 그냥 막 맞기만 하고 별로 재미가 없어. 막 도적은 뒤로 다 싹 따고 싹 쓱 하면서 빠지면서 뭐 이렇게 탁 따고 쓱 뭐 이런 맛이 있는데 얘는 너무 무식해. 재미가 별로 없어. 이런 거였고, 주술사는 제가 안 해서 몰라요. 드루이드 주술사는 안 해서 몰라요. 하이브리드 직업인데 히오스로 치면은 이제 서브 탱커, 서브 딜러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좀 다재다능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서브가 붙으면은 폭이 넓어. 그래서 그 조합을 매끄럽게 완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래가지고 이때 당시에는 그 필드쟁이 활성화돼 있어가지고 가시덤불 골짜기 그런 데가 좀 유명했고, <clears throat> 쪼랩들이 이제 사냥을 하면은
만렙 찍고 레이드까지 생각하시면 전사 같은 탱커보다 딜러가 좋아요. 지금은 사냥꾼은 거르셔야 합니다.
천원 감사합니다. 안 해요. 와우. <laughs> 저번에 공짜로 그 뚫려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못하겠더라. 나. 아무튼 가면 쪼랩들 그 가시덤불 골짜기 같은 데서 하면은 그 호랑이 있죠? 하스스톤 가시덤불 호랑이 그 지역인데 거기 쾌가 많고 사람들이 이제 다 모이는 그 한 번쯤 거쳐가야 되는 곳이야. 보통은 거기를 거쳐가. 그래가지고 퀘스트라 막 헤멧 내싱워리 막 그런 퀘스트 하고 막 하면은 심심한 애들이 이제 그때는 그 컨텐츠가 별로 없었어요. 딱히 막 고렙들이 아이템을 파밍한다거나 그런 게 좀 부족했어. 저 할 때는 이제 막 4대 인던 막 그때 있고 막 그때였거든요. 그러니까 막 레이드는 별로 없는 그런 시절이었는데 심심하니까 그런데 괜히 얼쩡거리는 거야. 애들 많은데. 그래가지고 도적이나 뭐 해가지고 푹푹 쑤셔. 한 몇 번 쑤시면 뒤지잖아. 그럼 걔가 이제 일러. 이제 제가 호드예요. 푹푹 쑤셔. 그러면은 만렙이 쑤시면 일러 가서. 나 누가 죽었다고. 근데 얘가 막 자꾸 시체 지킨다고. 애들이. 그러면은 시체를 먹어야지 다시 태어나는데 시체를 그 주변을 지킨다고 일러. 그러면 이제 애들이 시체 그 해주려고 막 엄마 아빠 데리고 막 와.
불단 한번 잡아보셔야죠 아재 유유.
그럼 싸움 그러면 대규모 나중에 대규모로 붙어. 그런 맛이 있었는데 지금은 왜 안 한다고 들었거든요. 왜 안 하냐? 보상이 없어. 그때는 보상이 없어도 즐겁게 했어. 그 말 그대로 롤플레잉.
8억 광년 구독 완료입니다.
거기에 완전 심취해가지고 자기가 전사가 된 것 마냥 진영 그 호드가 된 것 마냥 막 부심 부리면서 그 어떤 내셔널리즘 비슷하게 해가지고 그런 거 있었어.
아이, 1,000원 감사합니다. 아, 닉네임이 없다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8개월 구독
침착맨님 내일 고등학교 가는데 친구들과 어떻게 하면 친해질까요?
고맙습니다.
중학교 때와 달라지고 싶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중학교 때 친구들 아는 애들 같이 고등학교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걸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나?
더러운 움막
저는 학교 생활 누차 말씀드리지만 되게 조용히 했던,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되게 조용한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뭐 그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통식가 끝나서 여기 왔어요.
그냥 뭐 친한 애 한두 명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물결표.
학교 생활 하는데 뭐 힘든 거 있나? 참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와우 얘기했는데 저도 막 잘은 몰라요. 되게 라이트 유저였고 그냥 뭐 줄그룹 막공 한두 번 갔나? 근데 처음 갔을 때 하카르거든요. 거기 보스가. 걔가 주는 그 단검 있어요. 얼굴 없는 자의 송곳니 두 개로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 그거를 주사위로 굴려서 잡았어. 그때 누가 먹나. 지금 뭐 골드파 뭐 뭐 해가지고 있는데 그때는 그냥 순수하게 주사위로 굴렸어. 제가 그 주사위로 먹었잖아요. <laughs> 처음 갔는데. 딜도 아마 되게 못했을 거야. 그때는 막 그것도 없었어. 미터기도 없어. 딜 미터기 이런 것도 없어. 내가 뭐 찌르는지 뭐 못하는지 몰라. 몰라. 그때는 골팟 아니었어. 난 주사위로 먹었어. 그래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갖고 다녔지. 근데 나중에 확장팩이 생겼거든요. 그때 이제 아웃랜드 생겨가지고 1, 2단 뚫렸는데 60렙이 만렙이었는데 61렙부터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 61렙, 2렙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 제한이 풀려서. 처음에 딱 아웃랜드 딱 들어갔는데 그 차원문 딱 들어가는데 공포의 지옥 불정령이 막 떨어지고 거기서 막 태어나고 막 그 연출이 어마어마한 거야. 그 필드에 그걸 구현을 해놨어. 그런 시네마틱 그 영상에 나오는 것 같은 그거를 구현을 해놨다니까. 막 운석 떨어지고 막 거기서 그 지옥 수호병 막 3호 도발 있죠? 만화 수정 파괴하는 걔도 막 나오고 막 지옥절 단기 막 엄청 큰 거 막 돌아다니고 막 미쳤어. 나 그때 그 환장 뭐, 와 이런 게 있어? 물론 저는 아웃랜드 그거 딱 들어가서 구경만 하고 접었지만 63렙 막 이때쯤에 접었지만 어마어마해서 그때 연출은 나 대충 봤는데도 기억나. 그리고 얼굴 없는 자의 송곳니 있다고 했었잖아요. 제가 완전 라이트 유저인데 그거 보라색 몇 개 없었어. 근데 그거 하나 칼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퀘스트를 거기서 멧돼지 잡아와라 뭐 그런 퀘스트 있어요. 아웃랜드 그 지옥불반도. 그래서 했는데 이거랑 비슷해. 이거랑 스탯이 조금 낮은데 비슷해. 초록색 템이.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한 60, 한 5렙쯤 되면 이거보다 좋은 거 주겠구나. 파란색 주면은, 파란색 아이템 주면은 이거보다 좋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허망하더라고요.
아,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그 하카르 죽여서 나온 아이템보다 아웃랜드에 사는 그 그냥 그런트 같은 애들이 그냥 수고했네, 뭐 멧돼지 잡아줘서 뭐 치안에 뭐 도움이 되네, 뭐 고맙네 해가지고 주는 게 비슷해. 그리고 그때는 또 특성 같은 게 이제 종특이 있잖아요. 뭐 언데드는 뭐 수면 뭐 면역, 뭐 노움은 탈출의 명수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 트롤은 광폭화. 그래가지고 언데드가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종특이 되게 좋아가지고. 트롤은 별로였어. 트롤이 사기예요? 몰라? 트롤 별로 안 했는데 나 할 때 따로 뭐 종특이 뭐
혁준상 여친 생겼대요. 축하 한번 해주셔요.
옛날에는 그 종특의 그 존재감이 굉장히 컸어요. 그게. 아, 축하하겠습니다. 혁준상 축하해요. 히다!